대전력 시험실은 전력계통에서 발생하는 고장 상황을 모의하기 위해 단락발전기, 고압변압기 및 저압변압기를 이용하여 전력기기의 성능을 평가하는 곳으로 단락시험, 단시간 시험, 내아크 시험 및 각종 부하개폐 시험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험 장면들을 촬영한 동영상입니다. 엠씨씨비 단독 차단 시험 성공 사례입니다. 취부판에 엠씨씨비를 고정시키고 정격 전류에 따라 규정된 시험 전선을 사용하여 단락시험 회로를 결선합니다. 마스터는 시험에 필요한 데이터를 계산하고 엘엠에스 운전요원에게 시험 진행을 통보합니다. 엘에스 수솔 엠씨씨비는 시험 전류를 정상적으로 차단하였으며 제품 외형에도 손상이 없습니다. 엠씨씨비 선택 차단 시험 성공 사례입니다. 선택 차단 시험은 백업 차단 기능을 확인하는 시험으로 고장 회로에 직접 관계된 하위 차단기만 동작하고 다른 건전한 회로는 그대로 전원이 공급되도록 상위 차단기는 동작하지 않는 특성을 갖는지 검증하는 시험입니다. 하위 엠씨씨비만 동작되어 정상적인 선택 차단 보호 협조를 하였습니다. 에이씨비 단독 차단 시험 성공 사례입니다. 취부판에 에이씨비를 고정시키고 정격 전류에 따라 규정된 busbar를 사용하여 단락시험 회로를 결선합니다. 엘에스 수솔 에이씨비는 시험 전류를 정상적으로 차단하였으며 제품 외형에도 손상이 없습니다. 에이사 에이씨비 단독 차단 시험 실패 사례입니다. 에이사 에이씨비는 차단 시험에서 아크가 소호되지 않고 과도하게 분출되어 선간 단락사고로 확산되었습니다. cradle에 연결된 busbar가 용융되었으며 본체와 cradle의 접속 부위도 심하게 소손되어 더 이상 후속 차단 시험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은 가공형 개폐기 내아크 시험으로 시험 전류는 이십 킬로암페어이며 통전 시간은 영 점 오 초입니다. 다음은 선박용 배전반 내아크 시험으로 시험 전류는 이십 킬로암페어이며 통전 시간은 일 초입니다.
다음은 케이블 단시간 시험으로 시험 전류는 이십 킬로암페어입니다.